안녕하세요. 오늘 설명하게 될 네모바퀴 굴리기는 초등학교 평면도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달리는 자동차나 자전거의 바퀴는 어떤 모양인가요? 바퀴는 모두 동그란 원 모양이죠? 그런데 바퀴가 원이 아니라 사각형이라면 어떨까요? 이처럼 엄청 덜컹덜컹 거리겠죠? 그런데 여기 그렇지 않은 네모바퀴가 있습니다. 우선 이 네모바퀴는 내변의 길이가 같고 내각의 크기가 모두 직각인 정사각형입니다. 바퀴가 지나는 도로는 이 네모바퀴에 알맞게 만들어진 도로입니다. 바퀴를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바퀴가 덜컹거리지 않고 부드럽게 잘 굴러가네요. 먼저 평지에서 네모바퀴가 덜컹거리는 이유를 알아볼까요? 사각형에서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대각선 길이가 변의 길이보다 더 길죠? 방금 봤던 사각형 바퀴의 차도 마찬가지입니다. 대각선의 길이가 변의 길이보다 더 기니까 더 높이 차가 솟았다가 곧 한 변이 땅에 닿게 되고 어떤 변의 길이도 대각선의 길이보다 짧으니까 차가 아래로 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차가 위아래로 덜컹덜컹 거리는 것이죠. 둥근 바퀴가 잘 굴러가는 것은 평평한 바닥에서 바퀴 중심까지의 높이가 일정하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네모바퀴도 둥근 바퀴처럼 바퀴 중심에서 높이가 일정한 도로를 만들어준다면 어떨까요? 다시 체험물에 설치된 도로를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의 도로를 현수선 도로라고 하는데요. 현수선이란 밀도가 균일한 선이 양 끝부분만 고정되어 있을 때 그 자체 무게만으로 드리워져 나타나는 곡선입니다. 현수선 도로에서 네모바퀴를 굴리면 이렇게 잘 굴러가지만 대신 여기엔 조건이 있습니다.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와 현수선의 볼록한 부분의 길이가 같아야만 바퀴가 부드럽게 굴러갈 수 있습니다. 네모바퀴를 대각선 방향으로 세운 경우에는 볼록한 길에 움푹 파인 곳을 지나게 되니 바퀴가 갑자기 높아지지 않고, 네모바퀴의 변이 바닥에 닿게 될 때는 길의 볼록한 부분과 변이 닿게 되니 바퀴가 갑자기 낮아지지 않게 되어 부드럽게 굴러갈 수 있는 것이죠. 이상으로 네모바퀴 굴리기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